아카이누는 해군에 입대한 이후 고작 1년 만에 무장색 패기와 견문색 패기를 터득하는 천재성을 보이며 당시 신세계에서 이름을 떨치던 해적단인 푸름 해적단을 홀로 격파하는 데 성공하였고, 아카이누는 곧바로 해군 대위로 승진합니다. 그리고 고작 1년 만에 해군본부 대위로 승진한 사례는 단 한 차례를 제외하면 없었는데, 그 사례는 아카이누의 동기 드래곤이 단 6개월 만에 해군본부 대위로 승진한 사례입니다. 그리고 아카이누는 드래곤의 재능을 인정하며 드래곤이라면 자신과 함께 무적의 해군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카이누는 드래곤을 찾아가 함께 식사를 하자고 제안하였고, 드래곤은 이를 흔쾌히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아카이누는 역시 해군 영웅 거프 중장님의 아들인가, 해군 역사상 가장 빠르게 승진하고 있다고 들었네. 동기로서 영광이구만 그래 라고 말했고, 드래곤은 사카즈키, 네 녀석의 재능 또한 무서운 수준이군. 너와 보르살리노는 나와는 다르게 어린 시절부터 체계적인 훈련을 받지 않았음에도 엄청난 성장 속도를 보이고 있지 않는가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아카이누는 웃음을 지으며 우리 셋이 해군의 주축이 된다면 해적들의 시대 따위는 끝날지도 모르지. 골디 로저도 흰수염도 우리가 잡아내는 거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드래곤은 웃으며 로저는 우리 아버지께서 잡을 거다. 로저 녀석 때문에 제대로 잠도 못 자고 훈련을 하시니 말이다. 우리는 흰수염 정도로 만족하자고 라고 말하였고, 아카이누 역시 웃음을 짓습니다. 그리고 아카이누와 드래곤의 식사가 끝나갈 무렵 드래곤은 해군이 정의의 집단은 맞으나 가끔은 의구심이 들더군. 도대체 공백의 100년이 뭐길래 그와 관련된 사건만 터지면 민간인조차 학살하는지, 또한 철룡인이 받는 특별 대우도 솔직히 이해가 가질 않는다. 이번에도 초가스성이 자신을 쳐다봤다는 이유만으로 6살짜리 아이의 얼굴에 총을 10방이나 쐈다더군 이라고 말하며 드래곤은 해군에 있을 때부터 이미 세계정부의 불합리함과 철룡인의 횡포에 대하여 불만을 가지고 있는 듯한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아카이누는 원래 정의에는 희생이 뒤따르는 법이지. 나의 고향은 해적에 의해 멸망했다. 그때 내게 구원의 손길을 뻗은 건 해군이었다. 악은 그 가능성부터 뿌리를 뽑아야 하는 법. 대를 위해 소를 희생하는 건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한다 라고 말합니다. 세계정부는 드래곤, 아카이누, 키자루의 활약을 눈여겨보았고, 오로성은 차기 해군의 간부진 개편을 위해 회의를 개최하게 됩니다. 그리고 세터는 콩을 이을 차기 해군 원수로는 현 해군대장인 센고쿠가 적합해 보이는군. 거프 녀석은 계속 승진을 거부하고 있으니 해군 원수로 내세우긴 역부족일 것 같고 말이야 라고 말했고, 나스주로는 해군 원수 자리도 중요하다만 철룡인을 직접 호위할 해군대장 역시 중요하다 라고 말했고, 피터는 이미 제파가 있지만 고작 한 명으로는 역부족이니 말이지 라고 말했고, 워큐리는 최소 3명의 해군대장은 필요해 보이는군. 그렇다면 드래곤과 사카즈키는 어떠한가? 해군의 역사를 통틀어봐도 이들만큼 강하고 두각을 드러낸 해병은 별로 없었네 라고 말하며 새로운 해군대장 후보로 아카이누와 드래곤을 추천합니다.
그리고 마스는 하지만 그 녀석들이 성장하기까진 꽤나 많은 시간이 필요해 보이는군. 차라리 잠깐의 공백을 유지하더라도 훗날 드래곤, 보르살리노, 사카즈키 3대장 체제를 구현하는 게 어떤가. 록스해적단이 붕괴된 현 시점 당장은 해군대장급 전력이 많이 필요하진 않으니 급하게 감투를 씌울 필요는 없지 라고 말했고, 나머지 오로성들이 마스의 의견에 동의하며 훗날 센고쿠가 원수에 오르게 되며 곧바로 보르살리노, 드래곤, 사카즈키를 대장으로 승진시킨 이후 제파가 은퇴하게 된다면 보르살리노, 드래곤, 사카즈키 3대장 체제를 가동시키기로 결정합니다. 해군은 전통적으로 해군대장으로 진급할 가능성이 있는 해군에게 명예로운 codename을 부여합니다. 그리고 codename에는 성격, 가치관, 전투 스타일 등 그 인물의 정보가 포함되어 있기에 codename은 굉장히 중요한 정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당시 해군 원수였던 콩은 아카이누, 드래곤, 키자루를 부른 이후 너희들도 이젠 codename을 부여받을 때가 왔다. 세계정부 상층부에서도 기대가 많더군 이라고 말했고, 키자루는 오, 이왕이면 멋진 걸로 부탁한다고 라고 말했고, 콩은 codename은 내가 정하는 게 아니다. 데이터를 종합적으로 분석해서 정할 뿐 이라고 말한 뒤 아카이누와 키자루에게는 각각 아카이누, 키자루라는 칭호를 부여합니다. 그리고 콩은 마지막으로 몽키디 드래곤, 거프 녀석은 대장 따윈 절대 안 할 거라면서 codename을 부여받는 것조차 거부했다만 결국 아들인 니 녀석이 아비보다 먼저 대장이 될 것 같군. 니 녀석의 codename은 미도리류다 라고 말합니다. 참고로 미도리류를 직역하면 초록용이 됩니다. 드래곤, 아카이누, 키자루가 codename을 부여받은 이후 신의 기사단 총사령관 갈링이 나타났고, 고생이 많소 콩 양반, 오로성께서 직접 명령하였소. 원래 천룡인들의 인간 사냥의 우승 상품으로 걸릴 자연계 열매를 해군의 미래에 양보하라고. 그래서 내가 직접 악마의 열매를 들고 왔소 라고 말하며 뭉게뭉게 열매, 하늘하늘 열매, 마그마그 열매, 번쩍번쩍 열매 등을 건넵니다. 그리고 드래곤은 인간 사냥대회 그게 무엇입니까? 라고 물었고, 갈링은 드래곤의 정의로운 성격을 알았기에 급하게 둘러대며 인간들과 사냥을 즐기는 대회지, 천룡인들과 인간의 화합이란다 라고 거짓말을 했고, 드래곤은 차마 천룡인이 쓰레기 집단일지언정 인간들을 학살할 리는 없다고 믿었기에 갈링의 말을 신뢰하며 천룡인도 인간적인 면모가 있었군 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갈링은 각자 악마 열매 한 개씩 먹고 나머지 악마 열매는 내가 가져가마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키자루는 번쩍번쩍 열매를 골랐고 아카이누는 마그마그 열매를 고릅니다. 그리고 드래곤이 뭉게뭉게 열매를 고르려 하자 그 순간 거프가 나타났고, 거프는 호통을 치며 어이, 내 아들이 악마 열매를 먹겠다는 거냐, 콩 원수 갈링 사령관, 나는 용납하지 못하오 라고 소리치며 드래곤이 들고 있던 뭉게뭉게 열매를 빼앗아버립니다. 그리고 드래곤은 균형을 잃으며 넘어졌고 드래곤의 입에 하늘하늘 열매의 일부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갈링은 푸하하하, 거프 중장, 운명은 막지 못했나 보오. 악마 열매가 주인을 택하는 경우가 있다던데 딱 이런 상황을 두고 하는 말인 것 같소 라고 말했고, 거프는 이미 물은 엎질러졌기에 절망하는 표정을 지을 뿐 별다른 조치를 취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갈링은 그 열매는 바람바람 열매로도 불리지.
각성하는 데 성공한다면 바람뿐만 아니라 천재지변의 힘을 모두 다룰 수 있게 될 걸세. 그야말로 하늘의 힘을 가지는 셈이지 라고 말한 뒤 나머지 악마 열매를 들고 떠나갑니다. 그리고 드래곤은 하늘하늘 열매 능력자가 됩니다. 철룡인들은 매년 비가맹국을 습격하여 인간 사냥을 즐기는 악습이 있었고 그날도 여지없이 인간 사냥 대회를 즐기기 위하여 롱스톤 아일랜드를 습격합니다. 그리고 롱스톤 아일랜드의 국왕은 너무한 거 아니오. 같은 인간끼리 죽고 죽이는 학살이라니 당신들이 제 아무리 신의 후예라고 할지라도 이건 너무 심한 거 아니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곧바로 철룡인 쿠에타성이 롱스톤 아일랜드의 국왕의 머리를 베어버렸고 갈링이 이를 지켜보며 흠, 왕년의 나를 보는 것 같구만 이라고 말했고 현 신의 기사단인 이오는 크하하하, 인간 사냥은 언제 봐도 재밌구만. 과거 갓벨리에서는 록스 해적단이 나타나는 바람에 철룡인들의 체면이 말이 아니었는데 말이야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롱스톤 아일랜드 국왕의 죽음 이후 철룡인 사회자가 나타나 고대하던 인간 사냥이 시작됩니다. 성인은 10점, 아이는 5점입니다. 가장 많은 인간을 죽인 우승자에겐 최강의 동물계 환수종 악마 열매라고 불리는 세세 열매 모델 주작과 사기적인 능력을 지닌 초인계 악마 열매 현실 현실 열매를 지급할 예정입니다 라고 소리칩니다. 그리고 오로성 워큐리는 인간사냥 대회를 보며 인간사냥 대회는 단순한 유흥이 아니다. 차기 신의 기사단이 될 인재를 뽑는 시험 창구일 뿐 가장 두각을 드러낸 녀석은 직접 신의 기사단으로 스카우트한다. 부디 이번 대회에서도 갈린 같은 녀석이 나오면 좋겠군 이라고 말하며 철룡인들이 인간사냥 대회를 개최하는 이유는 단순한 여흥이 아니라 신의 기사단을 선별하기 위함이라는 게 밝혀집니다. 롱스톤 아일랜드에서 인간사냥대회가 시작된 이후 롱스톤 아일랜드의 해역에 로저 해적단의 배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그곳에 주둔 중이던 해군들은 놀라는 모습을 보이며 로저 해적단이 나타났습니다 라고 소리쳤고 당시 해군 중장이었던 포스트베리는 자신들의 힘만으로는 로저 해적단을 막는 게 불가능하다고 여기며 곧바로 근처에 있는 해군들에게 지원을 요청하였고 마침 근처에서 임무를 보던 드래곤이 통신을 수락하며 드래곤은 곧바로 롱스톤 아일랜드로 향합니다. 또한 사실상 로저를 막을 만한 인물은 거프밖에 없었기에 포스트베리는 곧바로 거프에게 연락하나 거프는 꽤나 먼 섬에 있었기에 곧바로 출발하긴 했으나 도착하기까지 꽤나 시간이 걸립니다. 그리고 롱스톤 아일랜드에 상륙한 로저는 레일리, 철룡인들의 악습은 끝나지가 않는구만 이라고 말했고 레일리는 우리가 극악무도한 해적이긴 하지만 세계의 평화를 수호한다고 자처하는 녀석들이 저런 행태라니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로저는 이곳이 우리의 영역인지 몰랐다는 건가? 롱스톤 아일랜드의 국왕은 우리의 오랜 친구라고 감히 우리의 친구를 죽인 철룡인들과 해군에게 본때를 보여줘라 라고 말하며 로저, 레일리, 가반을 포함한 로저 해적단은 곧바로 해군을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철룡인들의 인간 사냥대회가 어느 정도 진행되었으나 로저 해적단이 나타나게 되며 잠시 인간 사냥대회가 중단됩니다. 그리고 철룡인들은 과거 록스 해적단이 인간 사냥대회 도중 개입하여 난생 처음으로 생명의 위협을 받은 적이 있었기에 로저 해적단을 보며 트라우마를 느낍니다. 그리고 철룡인들은 대회보다는 자신들의 목숨이 중요했기에 서로 앞다투며 군함을 향해 달려갑니다. 그리고 철룡인들은 해군에게 우리가 죽으면 니들 전부 사형이다이. 해군대장을 불러와라이. 거프를 불러와라이 라고 소리칩니다. 그리고 갈링은 골드로저, 감히 내 아들을 유괴한 극악무도한 쓰레기 해적, 오늘로서 빚을 갚아줄 때가 왔군 이라고 말하며 칼을 뽑아듭니다. 하지만 워큐리가 이를 막아서며 이곳은 해군에게 맡기고 현장을 빠져나간다. 행여나 티끌 같은 부상이라도 입거나 철룡인이 한 명이라도 사망하게 된다면 세계정부에겐 씻을 수 없는 치욕이 된다 라고 말했고 갈링은 곧바로 칼을 거두며 명을 받들겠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철룡인들과 갈링, 워큐리는 곧바로 군함을 타고 롱스톤 아일랜드에서 빠져나가기 시작하였고 해군은 철룡인들이 안전하게 빠져나갈 수 있게 목숨을 걸고 로저 해적단을 막아섭니다.